우와, 여러분 이렇게 동영상까지 찍게 됐고요. 제가 그린 그림이고요. 좀 저 예쁘게 그리죠. 이건 할머니가 그린 그림입니다. 아직 다 드레스만 그렸고요. 그쵸? 아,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이고요. 핸드폰. 저 이것도 핸드폰이지만 이것도 핸드폰. 이건 유튜브입니다. 동영상에 딱 눌리면 볼 수를 있답니다. 이렇게 굉장히 애책이물도 있고요. 제가 볼게요. 이런 있습니다. 어, 어? 어? 자, 저는 아까 이걸 한 손으로 왜 만지냐, 한 손으로 왜 하냐고, 한 손으로 왜 쓰냐고요? 왜냐하면 하나, 한 명, 하나는 한 손은 카메라를 들기 때문입니다.
왜 그만 칠해? 아유, 할머니도 힘들겠다.
네.
할머니도 좀 눕자. 엄마도 등허리 아프고. 할머니하고 엄마하고 좀 누워 있고.
이걸 을,
굶어요.
두, 네.
나도 허리 아프고 지금 등허리가 너무 아파.
자, 이렇게 하는 이게
아, 등에도 이렇게 아픈데. 어, 비가 올래나 뭐 이렇게 등이 아프지? 아.
이런 피규어 있습니다. 피규어도 있고요. 이거 매주 끝이요. 이거는 미니언즈, 미니언즈 피규어입니다.
너 이따 자지 말고 지금 자.
자, 자, 커피, 손톱, 가짜 손톱인데요. 손톱이 있습니다. 가짜 손톱, 가짜 손톱이 들어가 있고요. 손, 쓰레기통, 핸드폰 만지면 안 되겠죠? 갈게요. 자, 음, 숫자까지 있어요. 음, 특이한 거 맞죠? 잠깐! 여기에서 포켓몬 스케치북은 언니 거 있습니다. 언니께 포켓몬 스케치북이 이거네요, 이거. 이렇게 포켓몬 있고, 이건 그냥 신발 버튼입니다. 이것도 신발 버튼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이겁니다. 자, 보셨죠? 요즘에 이렇게 특별한 제 의자고요. 언니 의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왜 아까 보여준 통이 있습니다. 통 안에는 이제 이 어제 그 동영상에 봤을 텐데 이거 봤을 텐데 지겹죠? 자, 이 별 통에 이걸 아이링이 있잖아요. 아이링 제가 샀죠. 이런 판이 있잖아요. 그걸 자, 이런 곳에 뚝 끼워주세요. 예쁘죠? 자, 이걸 손을 이렇게 해주세요. 손을 들게요. 이거는 이쪽 손에 드리겠습니다. 오, 예쁘죠? 좀 끼고 뭐 너무 들었네요. 자, 이걸 이렇게 딱 걸어주면 진짜 완벽하죠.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따로 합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자, 꼭 이걸 이걸 딱 끼워주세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남의 만 기다리나요? 아니에요. 예, 이걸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살라살라 살리리. 여기서 잠깐 먹어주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살라살라 살릴리. 가방아 왼쪽으로 바꿔주고 접으러 어두러 겁어불어 살리살리 살라라. 어때요? 감쪽같이 붙여졌죠? 이거는 이렇게 톨이 있고요. 토끼, 그 토끼. 반짝이는 그 스티커, 스티커 예쁘죠? 반짝이는 스티커. 네, 이제 박스 차례입니다. 이제 박스에 놓을게요.
자, 고요. 근데 그 동영상 왠지 누구 같아요. 자, 자, 이걸 자, 이렇게 놓고, 고 이걸 통에다가 넣어줄게요. 잘 안 보이죠? 제 손이 가리기 때문이에요. 이, 이걸 이렇게 잠깐만 안 보이면 살리 살리 살랄리. 아, 이제 장가 어떻게 장가는지 잠그고 이걸 이렇게 벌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